서울 중구 창경궁로 62-29 서울 을지로에 위치한 우래옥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30분부터 저녁 9시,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도 넓고 주차장도 넓고 웨이팅도 장난 아닌 곳이죠. 서울에서 평양냉면으로 가장 유명하다 하면 아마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불고기 1인분 150g 37,000원, 비빔냉면 16,000원, 평양냉면 16,000원으로 금액이 저렴하진 않습니다. 넓은 대야 같은 큰 그릇에 국물과 면 가득 담아오는 평양냉면이고, 불고기 가격은 좀 비싸지만 양념 아주 달달하고 짭짤하면서 연육이 잘 되어 부드러운 게 맛있긴 합니다. 김치, 무, 배고기가 올라간 평양냉면은 육향이 정말 진합니다. 평양냉면 매니아들 사이에서 왜 평양냉면은 서울 가서 먹으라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같이 나오는 김치나 무생채도 곁들여 봤는데 따로 먹는 게 더 괜찮았네요. 평양냉면에 식초 좀 넣고 먹으면 개운함이 살아 육향이 더 진하게 느껴지죠. 후식은 수박.